최근 서울 마곡지구에 위치한 오피스 건물이 공실률 100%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건물은 국민연금이 역대 부동산 투자액 중 최대 규모인 2조 3천억 원을 투자했고 공실률 100%라는 황당한 상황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투자은행 업계 등에 따르면 국민연금이 투자한 원그로브 오피스동에 대해서 최근까지 임차 계약을 맺은 업체가 한 곳도 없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업지는 연면적 약 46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64개 크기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하 3층에서 11층까지 오피스로 구성되며 지하 2층에서 지상 2층까지는 상업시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상업시설엔 이마트 트레이더스 한 곳만 현재 입점하는 걸로 확정됐습니다. 원그로브는 태영건설이 시공하는 초대형 프로젝트 현장으로 워크아웃 이후 대주단이 3,700억 원을 추가로 투입했으며 올해 8월에 준공하고 내년 2월부터 입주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국민연금은 지난 2021년 원그로브를 2조 3천억 원의 준공 조건부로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의 국내 단일 부동산 투자 금액 중 최대 규모에 해당하며 마곡지구 프로젝트를 선점하기 위해 공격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초반 임차 마케팅에 차질이 발생하면서 국민연금 수익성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향후 시장 상황도 쉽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곡지구보다 서울 도심 접근성이 우수한 여의도의 대형 오피스가 계속 들어서고 있고 기업들이 서울 서쪽으로 치우친 마곡보다 여의도에 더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마곡지구에도 올해만 99만 제곱미터에 달하는 오피스 물량이 쏟아질 예정이라 역대 최대 규모의 국민연금 투자 결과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